딴 데 헤매지 말고 여기로 가자고. 청과.
야채, 과일.
야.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되세요?
예, 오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네.
우리를 기다리신 것 같아.
그러니까
기다렸지.
<laughs>
참으로
<laughs> 아, 이게
기다리셨어요?
가만있어봐요.
약속돼서니까.
아, 그래요?
각종 야채들이
예, 요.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얼마나 되셨어요, 하신 지는?
한 40년 넘게 한 것 같은데.
아니, 지금 한 60 정도 되신 것 같은데 40년이면 20살 때부터, 총각 때부터.
예. 그렇죠. 총각 때부터. 그럼.
그러면 이거 하시면서 결혼도 하시고.
그렇죠.
이야, 전통이 있네, 여기는 야채 가게가.
예.
그러면 사장님, 이거 야채 어디서 들여오는 거예요? 여기 영동을 근처로 해서?
예, 심천.
예.
심천 거기 주로.
예, 심천에서.
심천, 용산, 뭐, 안 알고 이제 촌에서, 예, 용산면 뭐 이런 데서.
용산면. 직접 가서 갖고 오시나 봐요.
아, 이제 야채 판장이 있어요.
공판장이.
예, 예.
다 봐도 싱싱해. 지금. 너무 좋아.
그러니까 열무에다가 이건 얼갈이 배추,
얼갈이, 예.
얼갈이에다가. 그럼 요새 봄나물 뭐가 뭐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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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옷순, 또 깨순, 가죽,
오순, 깨순, 가죽,
가죽나물,
<laughs> 가죽, 저기, 달래,
까죽, 달래,
달래, 냉이.
예, 뭐 열무, 냉이는 끝났고 이제,
냉이는 끝났대요.
냉이는 끝났.
예.
소배추. 두부 한번 주세요, 사장님.
예.
여기 두부 주세요.
두부.
두부 주세요.
어서 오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두부. 안녕하세요.
두부 사러 오셨어요.
예.
야채 과일 대 각종 있는데.
두부.
사모님.
두부.
아이고, 오늘 이걸로 장사하실 거예요? 뭐 하실 거예요? 된장찌개. 좋아, 좋아.
야, 상품권이 보시다시피 이거 영동 상품, 시장 상품권인데.
자, 골라, 골라. 미나리가 왔어요. 어?
상품권이.
자, 왔어요, 왔어요. 어?
그러면 사장님, 이게 상품권이 또 영동시장 전통시장에서 많이 또 활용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현금화랑 똑같은 거네.
현금하고 똑같은 거지. 군에서 발행하는 거니까, 여기 이제 영동만 쓰는 건 이제 그게.
군에서. 야, 또 그러네. 또 그러네.
영동만 쓰는 건 이제 그게.
여기 영동시장에서만 쓰는 거야, 이게.
야.
아, 그렇지. 예. 딴 데서 쓰는 거 아니지.
이거는 달래.
요거 가지고 가면 안 되지.
달래. 내가 다 보고 있었는데, 뭐.
아, 다 보고 있어요.
그럼. <laughs> 안 그래.
누른 것까지 봤는데 다 보고 있었대. 이거 호박이고 뭐.
호박. 예.
가지에다가 이. 이거 유통기한 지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폐기 처분해야지.
폐기처.
그럼 싹 버리고.
그리고 여기는 폐기처분 될 수가 없어. 왜냐면 전통시장이 활성화하게 됐기 때문에 아주 그냥 수요하고 공급이 빨라.
예. 예. 예.
이런 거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 뭐 있어요? 노하우 같은 거?
그런 걸 이제 저 안에 좋은 창고가 있잖아요.
아, 좋은 창고.
거기다 이제 보관했다가 이제 팔고.
신문지에 싸서 이렇게 하나요? 어떻게?
아, 그냥 이대로 가정에 가져가면 이제 뭐 신문지나 봉지로 싸가지고 이제 냉장고 넣어놨다가 그렇게.
그냥 구경 잘했습니다.
자, 구경 잘해서 사장님 건승하시고 많이 파십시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만세!
파이팅! 파이팅!
아싸!
자, 이쪽으로도 가보자고.
보자, 보자.
야.